최득신 변호사의 법률 체크, 오늘은 목사 정직과 생활비 지급 정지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 교회법의 특수한 분야가 되나서 이런 쪽에 관심 있는 분이 있으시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단마다 목사에 대한 정직을 헌법에 규정하고 있습니다. 정직이라는 책벌은 면직 직전 단계로서 목사의 직무를 정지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대 교단이라고 할 수 있는 합동교단은 헌법 권징 35조에서 책벌의 한 종류로 정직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통합교단은 정직에 대해 6개월 이상 2년 이내의 기간 직원의 신분은 보유하나 직무에 종사하지 못하며 정직기간 수찬을 정지하는 책벌로 규정합니다. 감리교의 헌법이라고 할 수 있는 교리와 장정에는 벌칙의 종류로 정직을 규정하며 정직은 2년 이내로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목사가 2년 이내에 정직을 하면 2년 이내에 정직이 되면 그 효력은 어떻게 되는지 하는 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합동교단의 경우에는 정직은 목사의 직무가 정지되었을 뿐이기에 담임 목사의 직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비단 합동교단이 아니라 통합교단도 목사에 대해 정직이라는 책벌을 내린 경우에는 목사의 직은 유지되면서 직무만 정지되는 거죠. 그러면 감리교단의 목사 정직은 어떨까요? 감리교의 헌법인 교리와 장정 그 1406단 6조 3항에 정직은 그 직이 해당 기간 동안 정지되는 것을 말하며 그 직에 부여된 모든 권한이나 혜택 및 자격의 정지를 의미한다라고 규정합니다. 또한 고등법원은 감리교 총회 장정 유권 해석위원회의 해석을 근거로 정직 판결의 경우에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목사직을 포함한 정직이 아닌 단순한 정직 판결이면 목사 신분 자체는 그대로 유지되는 것으로 해석함이 상당하다라고 하여 목사의 직은 그대로 유지한 채 직무만 정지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목사의 정직은 세 교단 모두 목사의 신분의 변화는 없고 그 직을 정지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목사의 신분의 변화가 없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목사의 정직으로 설교권, 심방권, 성례권, 치리권은 정지가 되었지만 목사의 신분을 유지하며 누리는 혜택은 유지한다고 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 구체적인 내용은 각 교단의 헌법에 근거해서 판단해 보아야 합니다. 특히 목사의 생활비 등도 정지해야 하는지 하는 것이 문제가 되나 헌법 정치 15장 4조는 목사를 청빙할 때 주택과 매삭 생활비를 드리기로 서약하는 동시에 이를 확실히 증명하기 위하여 서명 날인하여 청빙서가 있어야 하며 헌법 정치 제15장 11조 2 교인의 서약 사항은 여러분은 저가 본교회 목사로 재직 중에 한결같이 그 허락한 생활비를 의수히 지급하며 주의 도의 영광이 되며 목사에게 안위가 되도록 모든 요긴한 일에 도와주시기로 맹세하느뇨라고 위임식 때 교인의 서약을 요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위임 목사의 신분을 여전히 가지고 있는 정직 목사는 위임받을 때 제공되었던 주택과 생활비를 계속 받을 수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통합교단은 목사 정직 시에 생활비에 대한 별다른 규정은 없지만 위에서 말씀드린 합동교단과 마찬가지로 위임 목사의 신분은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위임 목사 신분으로 받았던 생활비 등은 계속 받을 수 있다고 해야 합니다. 그러나 감리교의 경우에는 생활비 등에 대해 비교적 명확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즉 감리교의 헌법인 교리와 장정 1406단 6조 3항을 살펴보면 정직은 그 직에 부여된 모든 권한이나 혜택 및 자격의 정지를 의미한다고 규정하여 목사로서 받는 혜택도 동시에 정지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생활비 등을 교회에서 받고 있다면 정직으로 있는 기간 동안 감리교단의 경우에는 받을 수 없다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이처럼 목사의 정직과 그 의미에 대해서는 각 교단 헌법의 내용에 따라서 다소 다른 차이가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목사가 정직을 받아 설교권, 심방권, 성례권, 치리권 등의 권한을 행사할 수 없다 하더라도 목사의 신분은 유지되며 장로교의 경우에는 생활비도 계속 받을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보여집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